검은 콩 2컵을 세척하세요. 맑은 물이 날 때까지 씻은 콩에 물 3컵을 붓고 떠오르는 콩은 걷어냅니다. 여기에 소금 2작은 스푼을 녹여서 반나절 동안 불리세요. 불린 콩은 체에 받쳐두고 콩 불린 물 1컵 반을 받아주세요. 팬에 콩을 붓고 콩 불린 물을 더한 후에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서 10분을 끓입니다. 타지 않게 한 번씩 뒤적이다가 10분이 지나면 진간장 5스푼, 맛술 3스푼, 물엿 6스푼을 더하고 눌지 않고 윤기나게 해주는 식용유 1스푼을 섞어서 강불로 졸이세요. 이때 타지 않게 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시고요. 수분기가 거의 없어지면 약불로 낮춰서 완전히 졸입니다. 참깨 솔솔 뿌려주세요. 짭조름하고 고소한 콩자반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